네, 개장 전에 이슈와 관심 종목까지 골라보겠습니다. 매매 기술 시간입니다. 매일 이 시간에는 주식명가 MTNW, 다냐쌤 그리고 박진섭 어드바이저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먼저 시장의 한마디 열어보겠습니다. 다냐쌤은 오늘 원달러 환율 상승과 외국인의 순매수의 딜레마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박진섭 어드바이저는 몸값 뛰는 실적주, 주목할 만한 황금 종목 찾아보자 언급해 주셨네요. 그럼 먼저 다냐쌤 화상 연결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미증시부터 살펴본다면 이제 어느 정도 실적 시즌이 마무리 단계를 밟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CPI 지수 발표를 앞두고 우선 지난주에는 하락 마감하는 모습 나타냈고요. 우리 시장 관련해서 다냐쌤이 원달러 환율 상승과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온다는 점은 딜레마다 말씀해 주셨는데 이 부분이 뭘 의미하는 건지 그리고 우리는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 바로 시장 전략 받아볼게요.
지난 옵션 만기일까지 상승했던 것은 지수가 우리가 빠질 수 있다. 상승하면 이제 현금을 확보하자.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1250원이 넘어가면 좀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자. 요렇게 이제 말씀드렸거든요. 지금 시장을 보면 이제 외국인들의 매수 방향, 매매 동향에 따라서 지수의 향방이 움직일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 주말 마감한 걸 보면 증권사 등 금융투자들의 매도가 굉장히 급증했는데 지금 이들의 매도가 급증한 것은 결국에 부동산 관련 PF 16조 원이 넘는 것에 대한 우발 채무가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급 측면을 봤을 때 금융투자 쪽에서는 매수할 여력은 좀 없어요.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지속적으로 원화 약세를 보면서 1,015원 수준까지 확대된 그런 모습을 보면 이제 외국인들 역시도 원달러 환율에서는 좀 부담스러운 입장을 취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만한 지금 모멘텀은 없다. 하지만 이제 바닥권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높다. 이렇게 이제 판단됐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당분간 보더라도 지수의 낙폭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락에 대해서는 크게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 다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옵션 만기일까지 화수목 올라왔던 만큼은 빠지더라도 우리는 겁내지 말자. 그리고 미국 시장이나 중국 시장이나 보더라도 어느 정도의 반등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난 주말 새벽 마감한 미국 시장을 보면 긍정적인 요인을 보면 새로운 개념이 대두됐죠. 연착륙이다, 경착륙이다 이거에서 굉장히 시장의 방향성 왔다 갔다 했는데 새롭게 부상하는 게 무착륙이에요. 경기 침체 없이 꾸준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다. 경제 지표들 보면 자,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이제 내일이죠. CPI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를 보여주고 있고 도이체에서는 미국의 경기 침체 확률이 90%다. 그러면서 기업들 실적이 좋지 않게 나오면서 특히 리프트가 급락 나오면서 기술주들이 약세를 보였죠. 기업 실적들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기술주들, 테슬라라든가 이런 것들이 하락하면 나스닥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런 와중에서도 제약바이오 쪽, 방산, 기계, 헬스케어, 석유 이런 쪽들이 강세를 보였고, 자, 반대로 그동안 강세를 보였던 반도체와 IT 소프트웨어, 전기, 수소차, 여행 섹터들이 약세를 보였어요. 그다음에 ETF 시장에서 보더라도 에너지 관련주들 강세를 보였고, 대마, 그다음에 유틸리티라든가 항공우주 이런 쪽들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 보였거든요. 그럼 국내 시장도 이와 유사한 흐름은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 자, 일본만 지난 금요일 아시아 시장과 미국 시장 하더라도 강세를 유일하게 마감했어요. 그거는 원화가 약세를 보이면서 수출주 호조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도쿄일렉이라든가 다이고쿠전기라든가 르네사스 이런 기업들의 이제 호실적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본 중앙은행 총재 후보자가 비둘기파, 온건파적인 입장이다라고 하면서 일단 지금 외나 지금 그 달러 엔화 약세 기조를 유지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상승하는 그런 모습 보였거든요. 하지만 지금 보면 일본 역시도 1월 PPI가 9.5%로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이제 격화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경기 침체 부분, 경기 성장 둔화 이런 것들이 있고, 지금 현재 니케이 지수 역시도 고점 매물 부담 받고 있는 그런 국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요. 중국을 보면 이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지만 결국에는 미국과의 중국의 이제 갈등 부분, 미국이 이제 추가 규제를 강화했다는 것 때문에 우려감이 대두되는 그런 모습이었고, 경제지표를 보더라도 1월 PPI가 0.8% 마이너스로 되면서 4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 그 다음에 CPI가 2.1%로 지속 기대치보다 높게 나왔다라는 것, 즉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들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국 증시 역시도 혼조를 보이겠지만 어느 정도 바닥권은 잡아가는 그런 모습 보일 것 같고요. 자, 국내 요인을 본다면 금요일 금융투자들을 집중적으로 매도하면서 지수가 낙폭이 커졌어요. 하지만 외국인들 매수가 유입되면서 낙폭을 축소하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 결국에 금융투자 입장에서는 연준의 긴축 장기화 우려라든가 그다음에 증권사 PF 부실 18조 3천억 부실 우려감이 높기 때문에 일단 그 금융투자 쪽에서는 매도가 강화되는 그런 모습 보여줬고요. 그리고 내일 있을 미국의 CPI 경계감이라든가 자 지금 원화가 약세 그리고 은행의 연체율이 증가될 것이라는 그런 경계감이 높다. 그러면서 은행들의 충당금이 역대 최고 5조 원을 적립했다. 이런 것들이 결국에 시장의 하락을 유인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은행들의 연체율 증가 부분이 결국에 우리 시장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해결되는지 이 부분을 봤으면 좋겠고요. 하지만은 금요일 지수가 크게 하락하는 모습 보였지만 흔들리는 모습 보였지만 공매도 측면에서 보면 외국인들은 이제 4,300억으로 전일 대비 8.8% 감소하는 모습 보였어요. 하지만 그 기관들 3,200억 급증 22% 급증했는데 특히 외국 기관들의 공매도 급증은 코스피에서의 41% 급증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왔다라는 거거든요. 하지만 결국에는 외국인들의 매수가 유입되면서 기관들 매도를 소진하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외국인들은 2월 누적으로 공매도 3조 1,600억, 기관들이 1조 3,100억으로 공매도가 조금 급격히 늘어나는 경향이 있어요. 요게 이제 다소 부담스러운 상황으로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서 원달러 환율을 보면 그 1265원 20전으로 전일 대비 0.38% 상승하는 그런 모습 보였거든요. 역외 시장에서도 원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원화 강세가 나오지 않는다면 외국인들 매도가 출회될 수 있고 금융투자 역시도 지금 매수세를 겪기 때문에 시장의 장중 변동성은 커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자, 그러면서 지난 금요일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는 488억 순매수하면서 1조 7,600억 누적 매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로 코스닥에서는 1,070억 매도하면서 6,300억으로 순매수 기조가 감소됐고 선물에서는 반대로 629억 순매수되면서 누적 2,700억 매수 규모가 감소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코스피 거래대금은 전일 대비 약 6% 감소한 8조 3천억을 기록했고요. 코스닥에서는 기관과 외국인들 매도가 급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거래 대금은 10조 4천억 기록하면서 전일 대비 이제 증가하는 모습 보였거든요. 거래대금이 급증했고 코스닥 낙폭이 컸기 때문에 오늘 시점에서는 기술적 반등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고객 예탁금은 어제 유입되는 모습 보였습니다. 2.44% 증가하면서 47조 8,600억을 기록했고요. 그 다음에 CMA는 역시도 급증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3.34% 급증하면서 58조 9,400억, 마켓머니 펀드에서는 1조 1,500억 유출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Credit default swap 역시도 소폭 상승했습니다. 41.77로 전일 대비 0.97% 상승했고요. 중국은 2.9% 상승한 57.44를 기록했거든요. 일단 환율과 credit default swap의 지표 이 부분이 안정화되면 강한 반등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이것들이 지속적으로 부진한 모습 나온다면 시장은 제한적인 박스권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오늘 같은 경우도 뭐 미국 시장 나스닥이 하락했지만 금요일 낙폭이 컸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 기대할 수 있겠어요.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나름대로 좋았기 때문에 한번 반등 기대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방산기계라든가 인공지능 로봇, 오늘 챗 GPT 관련 기사들이 토요일부터 오늘 새벽까지 기사의 거의 다수, 절반 정도를 챗 GPT 관련들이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챗 GPT 관련주도 움직이는지 봤으면 좋겠고, 수소 일정은 당분간 지속되기 때문에 수소 쪽 봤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수급 구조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 매매 동향을 잘 지켜봐야 되겠고, 장중 변동성은 커질 수 있지만 지금은 지지선을 탐색하는 그러한 과정이 나올 수 있겠다. 결국에 이제 제한적인 박스권 등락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여전히 유효하다. 종목 장세와 수익률 장세 지속되기 때문에 여전히 적극적으로 한번 매매 전략하시면서 현금은 바로바로 확보하면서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것, 이런 것도 물리면 안 됩니다. 손절 같은 경우는 칼같이 하면서 현금을 유지하면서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 전략 필요하고요. 여전히 이제 지수 조정을 보인다면 실적 개선주들 분할 매수 기회로 잡으셔야 되겠고, 역시 공격적으로 이슈 섹터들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우리 수익 추구 전략 나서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준비된 행사는 애플에서 인공지능 서밋이 있고요. 그다음에 오늘 초중고등학교 인공지능 윤리교재 온라인 설명회가 있기 때문에 교육 관련들 한번 움직일지 봐야 되겠고, 그다음에 고령화 관련해서 돌봄 로봇 현황 세미나가 있기 때문에 로봇 관련된 케어 로봇이죠. 돌봄 로봇 이런 쪽들. 그다음에 오늘 오픈 AI에서 챗 GPT 국내 유료화 시작을 오늘부터 하기 때문에 오픈 AI 챗 GPT 관련주들 한번 관심 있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금은 바로바로 확보하면서 계속해서 수익 추구하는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2월은 엔터, 우주항공 관련한 종목이 말 그대로 핫테마였고 특히나 SM이 또 그중 큰 이슈로 떠올랐었는데요. 단야쌤의 종목 SM 점검 받아보도록 하겠고 다음으로는 유비케어 두 종목 함께 점검 받아볼게요.
SM 같은 경우 다 아시는 것처럼 적대적 M&A 때문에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할 거냐 말 것이냐는 결국에 이제 3자 신주 발행 가처분 결과가 변수가 되겠지만 보편적으로는 대주주 의견에 손을 들어주는 경향이 높았어요. 하지만 한진칼 사태에서는 강성부 펀드 이쪽 손을 들어줬기 때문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이슈는 다 반영됐다고 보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반등 시 매도하고 다른 쪽으로 우리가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자, 유비케어 같은 경우는 정부 정책과 관련해서 지난 목요일 날 했는데 일단 손절가를 이탈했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손절을 못하셨다라면 다음 지지선이 어디서 나올지 봐야 될 거고, 자, 이틀 동안 여기서 하락하는데도 거래가 나왔지 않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 나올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손절하지 못하신 분들은 지지선이 확인되면 거기서 추가 매수하셔서 반등 목표 6,800원, 6,900원 여기서 현금 확보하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유비케어의 보유자라면 6,100원에서 6,200원의 지지를 보는 게 좋겠고 그리고 SM의 보유자라면 지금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반등 시에는 매도하는 전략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핫테마 그리고 관심주 바로 들어볼게요.
오늘은 이 챗GPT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국내 요인으로 보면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처럼 네이버, 카카오가 대화형 인공지능 여기 개발에 대해서 불을 붙였다라는 게 오늘 새벽 신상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인공지능 관련된 게 에스넷이라든가 링네트가 최근 테마를 이루었고, 카카오의 인공지능 관련된 것이 플래티어와 인포뱅크가 움직였어요. 근데 플래티어 같은 경우는 금요일 급등하는 양상을 보여줬기 때문에 가급적 배제한다라서 뭐 에스넷이라든가 링네트, 인포뱅크 이쪽으로 압축했으면 좋겠는데, 저는 한번 링네트를 봤으면 좋겠어요. 지난 금요일 날 속임형 잘 보여줬기 때문에 어제 저가가 5,510원이었거든요. 5,510원부터 시초가까지는 우리 한번 매수해보자. 시초가 5,700원 넘어가면 따라 마시고 5,700원 밑에서 한번 잡아보시고요. 손절은 5,450원 짧게 잡겠고, 목표 가격은 직전 고점이죠. 6,500원에서 6,550원 여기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